귀여운 제 모습 즐감하세요.
네, 안녕하십니까. 여기는 이, 이네 집입니다.
어, 거랑
네, 지금 이 프로의 동상을 찍고 있습니다.
누나들은 맨날 제 영상을 찍어요.
우리 애기는 아직 숭난자리예요.
귀여운 것도 피곤하네요.
무슨 자리인 줄 알아요? 양자리예요.
양살가는 양띠예요.
양자리요.
작은 누나는 무식한데 목소리는 큰 아이예요.
음, 꼬치를 발이 너무 크군요.
아니, 엄마가 갑자기 제 꼬치를 찍으래요.
꼬치를 열어주십시오. 꼬치를 찍어야겠습니다.
네.
아하하하하, 누나들이 미쳤나봐요.
철아 괜찮지? 꼬치 찍어도.
괜찮겠냐고요? 당장 멈춰.
우리 철이가 오줌 쌀 때도 가만히 있는데 뭐래 그러겠냐?
뭐라는 거예요? 누나 안 돼요. 안 돼, 안 된다고요. 당장 멈춰.
누나 손이 근데 차가워요.
내가 말 못한다고 진짜 찍을 기세예요.
철이 꽃이 나왔습니다.
샤갈!
아, 예쁘다.
귀여운 얼굴인 줄 알았죠? 아니에요, 아니었어요.
정말 예쁘지 않나요?
사실은 귀여운 꽃이었어요.
네, 맞습니다. 맞고요.
누가 이 초딩들 좀 말려주세요.